오늘 며느리가 날 정신병원에 보내려 했다. 아침 햇살이 막 들어오던 순간이었다. 나는 여느 날처럼 눈을 뜨고 부엌에 나가 밥을 차려 먹었다. 김치를 꺼내고 국을 데우며 멀쩡히 움직였을 뿐인데 며느리가 다가와 차키를 흔들며 말했다.
어머니, 오늘은 꼭 병원에 가셔야 해요.
치매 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말이었다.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다. 나는 눈을 크게 뜨고 며느리의 얼굴을 똑똑히 보았다. 그 눈빛은 걱정이 아니었다. 차갑고 섬뜩한 무언가가 번뜩였다. 나는 얼떨결에 차에 올랐다. 병원 앞에 도착했을 때 멀리서 아들이 며느리와 의사와 속닥이는 장면이 눈에 들어왔다. 그들의 표정은 긴장과 흥분이 섞여 있었다. 내가 모르는 계획이 진행 중이라는 예감이 뇌리를 파고들었다. 진료실에 들어섰을 때 의사는 친절한 듯 웃었지만 그 웃음은 나를 안심시키지 못했다. 오히려 서늘한 기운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다.
요즘 기억력이 좀 떨어지지 않으세요?
그 말에 순간 울컥했다. 나이 들어 깜빡하는 게 무슨 큰 잘못인가. 나는 또렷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나는 멀쩡하다. 숫자도 기억하고 손주들 이름도 다 외운다.
그러나 내 말을 들은 아들은 눈을 내리깔고 며느리 쪽을 곁눈질했다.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이건 둘이 짠 일이라는 걸. 병원 대기실에서 나는 의심스러운 장면을 또 목격했다. 며느리가 의사에게 돈봉투 같은 편지 봉투를 건네며 은밀히 웃는 모습이었다. 눈이 번쩍 뜨였다. 그 안에 든 게 무엇이든 내게 유리한 것은 아닐 터였다. 집에 돌아온 뒤로는 모든 것이 낯설게 느껴졌다. 며느리가 내게 내미는 밥상도 아들이 챙겨오는 약봉지도 믿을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엌에서 며느리가 작은 약봉지를 손에 쥔 채 반찬통에 털어 넣는 듯한 모습을 보았다. 숨이 막히고 다리가 후들거렸다. 내가 본 것이 사실일까? 아니면 내 불안이 만들어낸 환상일까? 며칠 뒤 며느리는 내 방 서랍을 뒤지며 말했다.
어머니, 보험 서류에 도장 좀 찍어주세요.
나는 가슴이 철렁했다. 도장이라니.
그 서류는 무엇이며 누구를 위한 보험인가? 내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었다. 그날 밤 나는 한숨도 잘 수 없었다. 혹시 이들이 나를 없애려는 건 아닐까? 내 존재를 정신병자라 몰아붙이고 내 재산을 통째로 삼키려는 게 아닐까? 눈물이 베개를 적셨다. 새벽녘 거실에서 들려오는 낮은 목소리에 나는 귀를 기울였다.
이제 슬슬 진행해야지. 어머니가 정신이 오락가락한다는 증거만 만들면 돼.
아들의 목소리였다. 순간 심장이 멎는 듯했다. 내가 낳아 기른 아들이 나를 이렇게 팔아넘기려 한다니. 나는 그 자리에서 몸을 웅크린 채 떨었다. 그러나 동시에 결심도 섰다. 더 이상 당하지 않겠다고. 그날 이후 나는 행동을 바꾸었다. 휴대전화 녹음 기능을 켜고 도장은 다른 곳에 숨겼다. 집안 CCTV를 확인하며 이상한 장면을 기록했다. 어느 날 화면 속에 아들과 며느리가 나를 흉보는 장면이 찍혔다.
정신이 이상하다니까. 이번 기회에 정리해야 돼.
화면을 보는 순간 가슴이 찢어졌다. 며칠 뒤 시장에서 오랫동안 알고 지낸 이웃 김 여사를 만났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내 얘기를 꺼냈다. 그녀는 눈을 크게 뜨며 내 손을 꼭 잡았다.
언니, 지금이라도 증거를 모아. 주민센터 가서 상담해. 노인 보호 제도도 있으니까.
그날 이후 나는 주민센터와 복지관을 찾아갔다. 상담 직원은 후견인 제도의 위험성을 차분히 설명해 주었다. 멀쩡한데도 치매 진단을 받으면 법적으로 재산 관리 권한이 아들에게 넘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었다. 소름이 끼쳤다. 내 두려움이 근거 없는 상상이 아니었다. 며느리는 점점 노골적으로 나를 몰아세웠다.
어머니, 요즘은 더 심해지시는 것 같아요.
나는 더는 참지 못했다.
나는 멀쩡하다. 네 눈엔 내가 미쳐 보이냐?
순간 집안 공기가 얼어붙었다. 며느리는 아들을 설득해 다시 정신과로 끌고 갔다. 진료실 문 앞에서 내 손이 떨렸다. 그러나 주머니 속 휴대전화가 내 용기를 북돋웠다.
증거만 만들면 돼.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가 녹음된 파일이 그 안에 있었다. 의사가 차트를 작성하려는 순간 나는 차분히 말했다.
선생님, 이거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휴대전화에서 음성이 흘러나왔다. 아들과 며느리의 목소리가 진료실에 가득 울렸다. 순간 의사의 표정이 굳었고 아들과 며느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집에 돌아오자 아들은 봉투를 내밀며 도장을 요구했다.
어머니, 그냥 형식적인 거예요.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나는 단호히 봉투를 밀쳐냈다.
내 도장은 내 손에 있다.
그날 밤 나는 또다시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러나 이번엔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다. 이제는 싸울 준비를 해야 한다는 각오 때문이었다. 내 인생을, 내 정신을 내가 지켜내야 한다. 나는 그날 밤 내내 뒤척였다. 그러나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각오로 몸이 떨렸다. 내 인생을 내가 지켜내야 한다는 결심이 굳어졌다. 다음 날 나는 아들에게 아무렇지 않은 듯 웃으며 밥상을 차려주었다. 그러나 속으로는 이미 다른 준비를 하고 있었다. 며느리는 점점 노골적으로 내 생활을 간섭했다. 냉장고를 열어 반찬을 정리하더니
어머니, 이건 드시면 안 돼요. 건강에 안 좋으니까요.
라며 내 음식을 슬쩍 치워버렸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제는 먹는 것조차 내 자유가 아니었다. 며칠 뒤 나는 교회 권사님을 찾아갔다. 평생을 함께 해온 신앙의 동지였다. 권사님은 내 손을 꼭 잡고 말했다.
혼자 싸우지 마세요. 요즘은 노인보호 제도가 많아요. 법적으로도 방법이 있어요.
그 따뜻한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나는 법률 상담을 받았다. 변호사는 서류를 보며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다.
후견인 제도는 잘못 쓰이면 위험합니다. 도장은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세요. 그리고 증거를 최대한 확보하세요.
그의 말은 칼날 같았지만 동시에 방패 같았다. 집에 돌아온 나는 CCTV를 추가로 설치했다. 그리고 매일 다이어리에 날짜와 기억한 일을 꼼꼼히 적었다. 만약 나를 치매로 몰아붙이려 한다면 내가 얼마나 또렷한지를 증명할 무기였다. 그러나 며느리는 멈추지 않았다. 어느 날은 집안 통장을 들여다보더니 혼잣말처럼 내뱉었다.
이 돈이면 빚도 갚고 새 차도 살 수 있겠네.
나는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아들은 여전히 방관했다.
어머니, 그냥 편하게 검사 한번 받으세요.
그 말 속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없었다. 오히려 며느리의 편에 서서 상황을 대충 넘기려는 태도였다. 내 가슴은 서늘해졌다. 내 아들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날 저녁 나는 또다시 그들의 대화를 엿들었다.
이번에 진단서만 받아내면 끝이야. 어머니 재산은 우리가 관리하는 거나 다름없어.
며느리의 목소리였다. 그 말은 내 심장을 송곳처럼 찔렀다. 나는 주저하지 않았다. 휴대전화 녹음 버튼을 눌렀다. 손끝이 떨렸지만 내 목숨 같은 재산과 내 정신을 지키려면 반드시 해야 했다. 며칠 뒤 나는 주민센터 노인복지 담당자에게 녹음 파일을 들려주었다. 담당자의 표정이 굳어졌다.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경찰과 연계해 대응해야 합니다.
그 말에 숨이 막히듯 답답했지만 동시에 한 줄기 빛이 스며드는 느낌이었다. 경찰은 내 진술을 기록했고 아들과 며느리를 불러 조사하겠다고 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며느리는 내 앞에서 처음으로 얼굴을 일그러뜨렸다.
어머니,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나는 단호히 대답했다.
내 인생은 내가 지킨다.
아들은 갈등하는 눈빛을 보였다. 그러나 끝내 나서지 않았다. 그 방관이야말로 나를 가장 깊게 찌르는 칼날이었다. 며칠 뒤 마을 회관에서 김 여사와 이웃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모였다. 그들은 나를 응원하며 도와주겠다고 했다. 그 순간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다. 결국 아들과 며느리는 더 이상 나를 몰아세우지 못했다. 경찰과 주민센터, 이웃들이 모두 나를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의 계획은 들통이 났고 집안의 공기는 차갑게 얼어붙었다. 그러나 나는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홀가분했다. 마지막으로 나는 아들과 며느리를 마주보고 말했다.
나는 아직 살아있다, 이 녀석아. 내 정신도 멀쩡하고. 그래서 내 인생은 내가 지킬 거니까 헛된 짓은 하지 말거라.
아들은 고개를 떨구었고 며느리는 눈길을 피했다. 며칠 후 손주들이 집에 놀러왔다. 나는 그들과 함께 밥상을 차리며 웃었다. 웃음소리가 집안에 가득 울렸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삶은 여전히 내 곁에 있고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나는 이제 두렵지 않다. 왜냐하면 깨달았으니까. 나 같은 노인들이 스스로를 지키려면 반드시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한다.
첫째, 모든 것을 기록하라. 둘째, 반드시 상담하라. 셋째, 재산은 스스로 관리하라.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누구도 내 삶을 함부로 빼앗지 못한다. 나는 오늘도 다이어리에 글을 적는다.
나는 살아있다. 나는 멀쩡하다. 내 인생은 내 것이다.
지금까지 유라디오였습니다.